아크릴 받침대를 활용한 피규어, 레고, 책 진열 팁을 알려드립니다. 3단, 사각, 칸막이 형태별 진열 방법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투명한 라두나 아크릴 3단 진열대로 멋진 공간을 연출해보세요. 단돈 13,900원으로 소중한 물건들을 돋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아크릴 받침대로 깔끔함과 세련됨을 더해보세요. 4위입니다. 레고 피규어를 더욱 돋보이게 해줄 투명 3단 진열대 8,000원의 멋진 전시 공간을 만나보세요. 깨끗한 아크릴 소재로 피규어의 가치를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32.5cmx 16.5cmx 16.5cm 사이즈의 완벽한 진열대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투명한 디트리 아크릴 진열 받침대로 소중한 물건을 더욱 돋보이게 가로 20cm, 폭 20cm, 높이 10cm 위 넉넉한 공간에 무엇이든 멋지게 전시해보세요. 13,900원으로 훌륭한 가치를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넓고 튼튼한 HE 아크릴 칸막이 받침대로 안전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90x50x20 사이즈의 5T 아크릴판과 완벽하게 호환되며 튼튼한 고정력으로 안정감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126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도림 투명 아크릴 스탠드 거치대 진열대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책, 소품 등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는 다용도 북스탠드를 44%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 투명 아크릴로 깔끔하고 시원한